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문경 소식을 전달하는 문경뉴스 시작합니다. 문경시가 보건복지부 고독사 예방관리 시범사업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시범사업은 전국 39개 시군구에서 국도비를 지원받아서 내년 12월까지 추진되며 성과에 따라 전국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문경시는 최근 1인 가구 증가와 함께 새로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 고독사 예방 종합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앞으로도 문경시는 동작 감지가 가능한 1인 가구 IoT 안심 LED 설치 사업, 반려식물 키우기, 반찬 지원과 같은 1인 가구 사회관계 형성 특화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문경시가 긍정의 힘, YES 문경을 새로운 시정 슬로건으로 확정했습니다. 문경시는 민선 8기의 출발을 알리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뜻하는 새 슬로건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문경시의 발전을 향한 강한 의지와 문경건설의 완성을 자신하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지방은 소멸 위기에서 시대 현장에 극복하기 위해 미래에 대한 희망과 비전.
이를 실현하기 위한 대학 기업 유치, 스포츠 체육도시 육성, 문화 관광도시 완성, 1등 농업 농촌 실현, 그리고 교육복지 도시건설을 5대 시정 목표로 발표했습니다.
예, 뜨거운 박수, 큰 응원에 큰 하시면 이어서 긍정의 힘 YES 문경을 전 직원이 함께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지혜와 역량을 집중해야 할 중요한 경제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먼저
신현공 문경시장은 새 슬로건과 시정 목표를 발표한 후 소통과 화합, 변화와 혁신을 강조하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각오를 다지는 퍼포먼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브랜드 슬로건을 큰 높이에서 양옆으로 쫙 펼쳐주시면 긍정의 힘 YES 문경을 전 직원이 함께 힘차게 외쳐주시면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문경시가 배우 이장우를 문경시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저랑 이제 상의해서 말씀. 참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신데.
2003년 데뷔 이후 각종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한 배우 이장우는 부모님께서 문경시에 거주하고 문경시와 인연이 깊은 배우입니다.
홍보대사 배우 이장우 귀하를 들어갈 보다 나은 문경을 기대합니다.
위촉식은 신현공 문경시장을 비롯해 서정식 문경시 의회 부의장, 이장우 배우의 가족, 그리고 시청 간부가 참여해 진행됐습니다.
2022년 8월 자리로
문경시 홍보대사로 위촉된 배우 이장우는 시 이미지와 위상을 높이기 위한 국내외 활동과 다양한 행사를 홍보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문경 차문화연구원이 제24회 문경 칠석차 문화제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본래 문경 다래원으로 불렸던 문경 차문화연구원은 2017년부터 명칭을 문경 차문화연구원으로 변경했습니다. 제24회 칠석차문화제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전야제 그리고 본행사로 나누어 이틀 동안 개최했고 전시실에서 찻사발과 무쇠탕관을 전시하고 칠석 다석 경연대회도 처음으로 개최했습니다. 특히 문경 도자기 협동조합원들의 전통 찻사발 전시와 칠석다례가 어우러져 도예인들의 장인 정신과 차인들의 수양 정신이 더해진 수준 높은 행사로 차 문화와 문경 전통 찻사발의 연계성이 두드러졌습니다.
이상으로 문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